와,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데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님의 충동적 계엄령 이러면서 지금 모두가 탄핵을 외치고 있는 이 순간에 이거 대한민국 언론 진짜로 반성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이 도대체 왜 계엄령을 했는지, 검찰총장 출신의 윤석열 대통령님이 왜 계엄령을 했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이가 단 한 명도 없어요. 독재 독재 거리는데 진짜 독재는 김정은이죠. 북한 인권 없어요. 잘못하면 총살입니다. 그리고 저기 아오지 탄광 가서 평생을 개처럼 일해야 되는 곳이 독재인 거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입법 독재, 지금 여소야대를 통해서 민주당이 법을 장악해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님이 팔과 다리는 다 없고 지금 모든 재정안도 0원이에요.